근데 그중에 가장 핫한 선물이 있었습니다. 바로 저희 집 딸년들의 선물입니다. 엄마 생일 선물을 준비했다며. 내가 속았어. 엄마 푸들만 해.
사진 보니까 대형견이던데요.
어. <laughs> 하지만 선물이라는데 먼저 입금은 제 돈으로 했습니다. 아직까지 입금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돈 입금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사실 저번에 칠월달, 음력 칠월달에 생신이셨잖아요.
응. 네, 그런데 어, 덕분 우리 조꼰대는 연락이 없었습니다. 꼰대, 조꼰대입니다. 앞으로 무릉도원에서는 조 대표를 조꼰대라고 부르겠습니다.
어, 사실 그때 생일 선물 받으신 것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 선물이 뭐가 있을까요?
응. 응. 아, 여러 가지 많습니다. 뭐 아이가 음, 편지 써준 것도 그렇고, 또 우리 꼬맹이가 또 편지 써주고 그림 그려준 것, 또 우리 집 그 명다리 자손이죠. 그 자손이 편지 써주고 또 어, 예쁜 그림 선물해준 거. 근데 그 중에 가장 핫한 선물이 있었습니다.
뭘까요?
바로 저희 집 딸년들의 선물입니다. 물론 다른 선물도 주긴 했지만 생일 하루 전에 전야제로 엄마 생일 선물을 준비했다며. 저희는 사실 강아지를 키우지 않습니다.
네.
물론 무속인들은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도 많고 하는데 저는 나름 좀 보수적이라 특히나 강아지를 키우진 않습니다. 보는 것만 아주 예뻐합니다. 눈으로 담는 게 얼마나 좋아. 한 폭의 그림처럼 그냥 그림의 떡처럼 보고 즐거워만 하고 있는데 기가 막혀. 지금도 기가 막히네. 제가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. 와이어 폭스테리어를 선물로 줬습니다.
자녀분들이요.
네, 딸 두 년이.
어, 네.
하지만 선물이라는데 먼저 입금은 제 돈으로 했습니다. 울며 겨자 먹기로. 그런데 아직까지 입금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 하루속히 입금하기를 바라며 개똥 좀 치워라. 정말 냄새나서. 어, 암모니아의 냄새 때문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는 밤들이 많습니다. 산에 가면 이 맑은 기운만, 맑은 공기만 마시고 오다가 집에 오면 개 찌른내, 강아지 찌른내가, 암모니아가 내 얼굴을 덮어서 새벽에도 몇 번씩 깹니다. 나쁜 딸년들, 개똥이나 치워라. 돈 입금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혹시 강아지 지금 키우신 지 한 일주일 정도 되셨잖아요.
일주일 안 됐을걸?
안 되셨나요?
응.
키워보니까 좀 어떠신가요?
이쁘긴 하지. 이쁘긴 한데 뭐든 똑같은 것 같아. 어, 나한테는 자식이 넷이나 있어.
네.
하나하나 다 장단점이 있어. 단점이 더 많지만 오늘은 장점으로 <laughs> 가겠습니다. 알아서 새기면 됩니다. 근데 얘네들 챙기기도 버거워 죽겠고, 또 예전에 아가씨 때 강아지를 한번 키웠어요. 어, 요크셔 테리어를 키웠었는데 집에서 새끼를 낳은 거야. 그래서 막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그런데 나중에 임신을 하고 그래서 이 강아지를 다른 집에 분양을 보냈거든요. 입양을 보낸 거지.
음,
부산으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일 년을 넘게 울었어요, 제가.
아,
그리고 나서 마음을 먹었어요. 강아지는 두 번 다시 키우지 않겠노라고. 왜냐면 강아지는 사람하고 똑같은 그런 애착감이 있는 것 같아요. 뭐든지 품으면 왜 안기고 치대고, 그리고 그 강아지가 내가 제일 힘들었을 때, 내가 제일 아팠을 때 항상 남편보다 내 곁을 더 많이 지켜주던 강아지였거든.
음,
근데 배에 아기가 있어서 어, 새 생명이 있어서 뭐 그 당시에 뭐 이렇게 티비 매체에도 방송에도 그런 얘기가 많았어요. 강아지 털이 목구멍에 걸려서 아기들이 신생아들이 안 좋고 그런 것들이 많았거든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안 키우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이번에 아주 음, 생일 전야제를 혹독하게 치렀습니다. 이것도 저것도 다 접어두고 입금해라.
혹시 강아지 이름 뭘까요?
덩입니다.
덩이, 덩.
덩. 네. 왜냐면 금덩이, 은덩이, 복덩이, 업덩이. <laughs> 네, 질수덩이라는 뜻입니다.
아,
그래서 덩입니다.
아, 덩.
음, 덩.
어, 깔끔하네요.
깔끔합니다. 근데 그렇지, 의미는 좋아.
근데 좋은 이름 같아요, 덩.
근데 뭐든지 하나 두 개 이렇게 펼쳐보잖아. 근데 나쁠 건 없을 것 같아. 처음에 지금 현재도 사실은 나는 정은 안 주고 있거든. 일부러 몰아채고 있는데 아이들이 그 없는 시간들이 있잖아. 지금처럼 낮 시간에. 그러면 똥은 누가 치우고, 어, 밥은 누가 주고, 물은 누가 주고. 지금도 어, 잠깐 올라갔다가, 아, 지금 잠깐 올라갔더니 자기 집에서 나와갖고 이불 위에 텅 올라가 있더라.
네.
그래갖고 내쫓아갖고 밥 먹이고 물 먹이고 오느라고 좀 늦었거든요. 나는 할아버지 할머니 모셔야지. 또 저에게는 예쁜 꼬물꼬물 꼬맹이가 있습니다. 늦둥이 꼬맹이가. 근데 요 아이 챙겨야 되는데 강아지 때문에. 근데 또 누나들이나 요 아이 챙기느라고 강아지 챙기느라고 우리 꼬맹이한테 한 번이라도 사랑 덜 줄까 봐 <laughs> 겸사겸사.
음,
정이라는 건 참 무서운 거거든.
순간 어느 순간에 넘어가는 게 정이에요. 우리 흔히 말하지 미운 정, 고운 정. 근데 제일 무서운 정은 불쌍한 정이야. 항상 내가 저 사람을 선인으로 마-, 만났든 악인으로 만났든 또 어느 동물을 접했든 저 강아지가 저 고양이가 불쌍하다고 생각이 들면 끝난 거야. 말 그대로 사람들은 아무리 어, 마음이 독한 사람들도 불쌍하다는 느낌이 들면 자꾸 쳐다보게 되고 아 가다가 또 돌아가게 되는 게 그게 무서운 정인 거거든. 왜? 고운 정은 헤어지면 어느 순간인가 또 다른 정을 쌓을 수 있거든. 근데 미운 정, 불쌍한 정은 끊어내지 못해요. 끝까지 끌고 가게 되어 있거든. 아우 저 왼수 왼수 하면서도 끌고 가는 게 사람의 정이듯이. 그래서 정은 무서운 겁니다. 음, 그래서 뭐든지 정이라는 건 안 주면 좋지. 근데 세상 살아가면서 안 줄 수가 있나? 정은 더불어서 살아가는 게 정인데. 어, 저희가 없는 시간에 데려가서 하루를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조금 있으면 똥이 더 크대.
어,
아, 싫어 진짜. 오, 내가 속았어.
네.
엄마 푸들만 해.
<laughs> 사진 보니까 대형견이던데요, 선생님.
어. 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어.
이거 대형, 이거 대형견 아닌가요, 선생님?
<laughs> 맞아, 걔야. 걔네 아빠가 어 무슨 챔피언까지 먹었대. 처음에 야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. 여기 이걸 키울 데가 어딨어 라고 했어. 그랬더니 하는 말이 우리 꼬맹이를 수식인 거야. 엄마, 나 키우고 싶어. 엄마, 나 강아지 있으면 나 덜 심심할 것 같아. 이 말에 내가 넘어간 거야. 꼬맹이 말이라면 따라가잖아. 그래, 그래? 이렇게 된 거지. 근데 딸내미가 옆에서 또 바람을 넣었지. 엄마 정말 푸들만 해요.
<laughs>
막상 갖고 와서 보니까 보통 새끼들은 이만해요.
네.
근데 이만한 <laughs> 새끼가 왔어. 정말 이만한 새끼가 왔어. 근데 작다며 푸들만 하다며. 그러더니 딸 하는 말. 엄마 푸들은 요만한 게 있고 요만한 게 있고 요만한 게 있어. <laughs>
아, 맞습니다, 진짜로. 저 푸들도 이만한 거 있어요.
어이가 없어 진짜. 너무 좋은 선물 받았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<laughs> 그 축하는 받지 않겠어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